괴테가 우리에게 건네는 인생의 지혜. 첫 단추를 잘못 꿰면 마지막 단추는 끼울 구멍이 없다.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보지 못한 자는 인생의 참맛을 알지 못한다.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빛을 향한 영혼의 대서사시, 요한 볼프강 폰 괴테 이야기. 자, 지금부터 한 인간의 우주와도 같았던 삶의 여정을 따라가 보려 합니다. 그의 이름은 요한 볼프강 폰 괴테. 역사상 가장 위대한 지성 중 한 명으로 꼽히는 그의 이름 앞에는 시인, 소설가, 극작가, 철학자, 과학자, 그리고 정치가라는 수많은 수식어가 따라붙습니다. 우리는 그를 파우스트라는 불멸의 작품을 통해 인간 영혼의 가장 깊은 곳을 탐사한 거장으로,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으로 온 유럽의 심장을 울린 청춘의 아이콘으로 기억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마주할 괴테는 박제된 위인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의 82년이라는 장대한 생애는 단 한순간도 안주하지 않았던 영혼의 치열한 투쟁기 그 자체였습니다. 그는 거친 파도가 몰아치는 망망대해를 홀로 항해하는 선원처럼 때로는 격정의 폭풍우에 휩쓸려 방향을 잃었고, 때로는 현실의 암초에 부딪혀 좌초의 위기를 맞았으며, 때로는 지독한 고독과 회의감이라는 무풍지대에서 표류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코 돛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넘어질 때마다 더 단단한 대지를 딛고 일어섰고, 눈물을 흘릴 때마다 더 깊고 맑은 지혜의 샘을 길어 올렸습니다. 그의 삶 전체가 바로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라는 명제를 온몸으로 증명해낸 하나의 거대한 교향곡이었습니다. 첫 번째 단추 질풍노도의 불꽃, 고뇌로 빚어낸 청춘의 서사. 1749년 8월 28일 신성로마 제국의 자유도시 프랑크푸르트, 부유한 법률가이자 황실 고문관이었던 아버지와 시장의 딸이었던 젊고 감수성 풍부한 어머니 사이에서 괴테는 축복 속에 태어났습니다. 그의 유년기는 아버지의 엄격하고 체계적인 계획 아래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진행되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이 자신처럼 성공한 법률가가 되기를 바랐고, 이를 위해 라틴어, 그리스어, 히브리어, 프랑스어, 이탈리아어, 영어 등 각종 언어는 물론 법학, 신학, 자연과학, 음악, 미술에 이르기까지 당대 최고의 엘리트 교육을 제공했습니다. 하지만 어린 괴테의 영혼은 아버지의 네모반듯한 계획표 안에 순순히 갇혀 있기를 거부했습니다. 그의 안에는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은 풍부한 상상력과 세상을 향한 뜨거운 호기심, 그리고 무엇보다 창작에 대한 억누를 수 없는 열망이 용암처럼 들끓고 있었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서재에 꽂힌 딱딱한 법전보다 밤하늘의 별과 신화 속 영웅들의 이야기에 더 깊이 매료되었습니다. 이 시기, 이성과 합리, 질서와 안정을 추구하는 아버지의 세계와 감성과 열정, 자유와 모험을 갈망하는 자신의 내면 세계 사이의 갈등은 훗날 그의 작품 세계를 관통하는 중요한 주제의 씨앗이 됩니다. 라이프치히 대학과 슈트라스부르크 대학에서 법학을 공부하던 시절, 그의 내면에 잠재해 있던 불꽃은 마침내 거대한 화염으로 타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는 당대 독일 지성계를 뒤흔들던 질풍노도 운동의 세례를 받습니다. 계몽주의가 내세운 차가운 이성의 지배와 낡고 권위적인 사회 관습에 반기를 든 이 젊은 사자들은 천재의 독창성과 자연 그대로의 감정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괴테는 이 운동의 핵심 인물인 헤르더와의 만남을 통해 진정한 자신의 목소리를 내는 법을 배우게 되고 그의 문학적 재능은 걷잡을 수 없이 폭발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질풍노도의 한가운데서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운명적인 사건이 발생합니다. 1772년 법률가 실무 수습을 위해 제국고등법원이 있던 작은 도시 베츨라우에 머물게 된 23살의 괴테. 그는 한 무도회에서 아름답고 총명한 여인 샤를로테 부프를 만나고 그 순간 온몸을 관통하는 듯한 강렬한 사랑에 빠집니다. 그녀의 맑은 눈동자, 생기 넘치는 미소, 따뜻한 마음씨는 괴테의 영혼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하지만 운명의 장난이었을까요? 그녀에게는 이미 요한 케스트너라는 성실한 약혼자가 있었습니다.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괴테의 불타는 심장은 차디찬 현실의 벽에 부딪혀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그는 샤를로테와 케스트너, 세 사람이 함께하는 기묘한 관계 속에서 희망과 절망의 시소타기를 반복했습니다. 그녀를 향한 사랑이 깊어질수록 그의 고통과 죄책감 역시 비례하여 커져갔습니다. 매일 밤 그는 심장을 도려내는 듯한 고뇌와 자신의 무력함에 대한 절망으로 잠 못 이루며 몸부림쳤습니다. 이때 그가 흘린 고통의 눈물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그가 훗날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보지 못한 자는 인생의 참맛을 알지 못한다고 노래하게 될 쓰디쓴 인생의 첫 번째 양식이었습니다. 그는 이 지독한 고통을 외면하거나 잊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해부학자가 메스를 들듯 자신의 고통의 가장 깊은 핵을 향해 파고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피 흘리는 영혼의 조각들을 끌어모아 단 4주라는 짧은 시간 동안 광적인 집중력으로 하나의 작품을 쏟아냅니다. 그것이 바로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이었습니다. 이 소설은 단순한 삼각관계나 실연의 아픔을 그린 연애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사회적 관습과 계급의 벽 앞에서 좌절하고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에 절망하며 결국 자신의 심장에 총구를 겨눠야 했던 한 순수한 영혼의 비극적 절규였습니다. 베르테르의 고통은 괴테 개인의 고통을 넘어 낡은 시대의 억압 속에서 신음하던 당대 모든 청춘의 보편적 고통으로 울려 퍼졌습니다. 책이 출간되자 유럽은 말 그대로 베르테르 앓이에 빠졌습니다. 젊은이들은 너도 나도 베르테르처럼 푸른 연미복에 노란 조끼를 입고 다녔고 베르테르 향수가 불티나게 팔렸으며 심지어 베르테르의 비극을 모방하여 스스로 목숨을 끊는 베르테르 효과라는 끔찍한 사회 현상까지 불러일으켰습니다. 나폴레옹조차 이집트 원정길에 이 책을 챙겨가 7번이나 읽었다고 고백할 정도였습니다. 괴테는 단숨에 전 유럽에서 가장 유명한 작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눈부신 영광은 그에게 성공이라는 이름의 거대한 감옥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영원히 베르테르의 작가로만 기억하려 했고 그의 이름 앞에는 늘 질풍노도의 열정가라는 꼬리표가 따라다녔습니다. 그는 자신이 무심코 깨어버린 베르테르라는 첫 단추가 너무도 화려하고 강렬해서 앞으로의 인생에서 다른 단추를 끼울 구멍을 영영 찾지 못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깊은 불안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는 깨달아야 했습니다. 인생의 가장 빛나는 첫 성공이 때로는 가장 무거운 족쇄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진정한 거장으로 거듭나기 위한 진짜 시험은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두 번째 단추, 바이마르의 재상, 길 잃은 거인의 고뇌. 26의 젊은 나이, 독일의 작고 가난한 공국 바이마르의 젊은 군주 칼 아우구스트 대공이 괴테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대공은 괴테의 문학적 명성뿐만 아니라 그의 비범한 통찰력과 현실적인 지성을 꿰뚫어보고 그를 자신의 정치적 동반자로 삼고자 했습니다. 괴테는 이 파격적인 제안을 수락했고 그의 인생은 180도 다른 방향으로 급선회합니다. 자유로운 영혼의 상징이었던 시인은 이제 추밀참의원이라는 무거운 직책을 달고 국가의 중대사를 결정하는 정치가가 되었습니다. 그의 책상은 시와 희곡 원고 대신 재정보고서, 광산개발계획서, 도로건설 설계도, 군사개혁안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는 자신의 문학적 이상을 현실 정치에 접목시키고자 혼신의 힘을 다했습니다. 폐쇄 직전이었던 일메나우 은광을 되살리기 위해 직접 갱도에 들어갔고 대학을 개혁하고 극장을 설립하여 바이마르를 독일 문화의 중심지로 만들고자 했습니다. 그의 노력은 결실을 맺어 바이마르는 독일의 아테네로 불릴 만큼 문화적으로 풍요로워졌습니다. 그는 성공한 행정가였고 유능한 재상이었습니다. 사회적인 속도로 보자면 그는 누구보다 빠르게 정상을 향해 질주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내면은 서서히 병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끝없는 행정 업무와 보수적인 귀족들과의 정치적 갈등은 그의 창작 에너지를 샘물처럼 말라붙게 했습니다. 그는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고 있다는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밤하늘의 별을 보며 우주의 신비를 노래하던 영혼은 이제 세금과 예산을 계산하고 있었고, 인간 감정의 심연을 탐험하던 상상력은 관료주의의 벽 앞에서 무력해졌습니다. 그는 마치 화려한 제복을 입고 있지만 그 속에서 자신의 진짜 모습이 질식해가고 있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바이마르에서의 10년, 그것은 사회적으로는 눈부신 성공의 시간이었지만 예술가 괴테에게는 영혼이 길을 잃고 암흑 속을 표류하던 시기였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선택했던 정치가라는 두 번째 단추가 어쩌면 잘못 꿰어진 것일지도 모른다는 것을. 이대로 계속 질주하다가는 영원히 자신의 본질, 즉 예술가로서의 삶으로 돌아올 수 없을 것이라는 위기감이 그의 목을 조여왔습니다. 그는 중대한 결단을 내려야 했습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나야 한다는 것을, 속도를 멈추고 잃어버린 자신의 방향을 다시 찾기 위한 영혼의 탈출을 감행해야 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방향을 재설정하다, 이탈리아 여행, 고전의 빛 속에서 다시 태어나다. 1786년 9월 3일 새벽, 괴테는 마치 도망자처럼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조용히 바이마르를 떠났습니다. 그의 나이 37, 안정된 지위와 명예, 익숙한 모든 것을 뒤로 한 채 그는 오직 자신의 영혼이 이끄는 나침반을 따라 남쪽으로, 그가 평생을 꿈꾸고 동경해왔던 땅, 이탈리아로 향했습니다. 이 이탈리아 여행은 단순한 휴가나 도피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속도라는 강박을 버리고 방향이라는 삶의 본질을 되찾기 위한 위대한 자기 구원의 여정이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바이마르의 재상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다시 순수하고 겸허한 예술가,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고 배우는 학생으로 돌아갔습니다. 이탈리아의 작열하는 태양 아래 그의 얼어붙었던 영혼은 서서히 녹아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베로나의 원형 경기장, 베네치아의 운하, 로마의 포룸 로마눔과 콜로세움, 판테온 신전의 장엄함 앞에서 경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질풍노도 시절 그를 사로잡았던 주관적이고 격렬한 감정의 폭풍은 고대 그리스와 로마의 예술이 보여주는 완벽한 균형, 조화, 그리고 객관적인 형식미 앞에서 차분히 가라앉았습니다. 그는 라파엘로의 그림과 미켈란젤로의 조각을 보며 인간이 도달할 수 있는 미의 극치를 체험했습니다. 또한 그는 단순히 예술품만 감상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식물학에 깊이 빠져들어 모든 식물이 하나의 원형, 즉 원형 식물로부터 진화했다는 자신만의 이론을 세웠고, 암석과 광물을 채집하고 지질학을 연구하며 지구의 역사를 읽어냈습니다. 해부학을 공부하며 인간과 동물의 뼈 구조를 비교하기도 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자연과 예술, 그리고 인간을 관통하는 보편적인 법칙과 질서를 찾으려는 노력이었습니다. 흩어져 있던 그의 지식과 경험이 고전주의라는 하나의 거대한 틀 안에서 비로소 통합되고 재구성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약 2년간의 이탈리아 체류는 그에게 제2의 탄생, 즉 영혼의 세례와도 같았습니다. 그는 비로소 베르테르라는 강렬했던 첫 단추의 그림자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이제 감정의 격랑에 휩쓸리는 대신 그것을 이성적으로 관조하고 보편적인 형식 안에 담아낼 수 있는 힘을 얻었습니다. 그는 인생의 방향을 낭만에서 고전으로 완전히 재설정하고 훨씬 더 깊고 넓어진 시야를 가진 거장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마지막 단추를 향하여 실러와의 위대한 협주, 그리고 파우스트의 완성. 1788년 바이마르로 돌아온 괴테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현실 정치의 소용돌이에 휘말리지 않고 대공의 배려 아래 창작과 연구에 몰두할 수 있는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인생 후반기를 가장 찬란하게 밝혀줄 또 하나의 운명, 어쩌면 그의 가장 위대한 축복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10년 연하의 천재 극작가 프리드리히 실러와의 만남이었습니다. 처음 두 거인은 서로를 경계하고 질투했습니다. 하지만 곧 서로의 내면에 있는 위대함을 알아보고 역사상 가장 빛나는 지적 우정을 나누게 됩니다. 열정적이고 이상주의적인 철학자였던 실러와 경험적이고 현실적인 관찰자였던 괴테는 서로에게 더없이 완벽한 파트너였습니다. 그들은 편지를 주고받으며 예술과 철학, 역사와 과학에 대해 밤을 새워 토론했고 서로의 작품에 대해 가차없는 비평과 따뜻한 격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실러의 끊임없는 지적 자극은 괴테가 안주하려는 자신을 채찍질하고 필생의 역작 파우스트를 다시 써 내려가게 만든 결정적인 원동력이었습니다. 그러나 운명은 또다시 그에게 눈물 젖은 빵을 건넸습니다. 1805년 10여 년간 영혼의 동반자였던 실러가 지병으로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괴테는 내 존재의 절반을 잃었다고 통탄하며 극심한 고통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 거대한 상실감과 슬픔마저도 삶의 일부로 끌어안고 그것을 창작의 에너지로 승화시키는 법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제 자신의 남은 생을 바쳐 필생의 과업을 마무리하는 데 전념합니다. 청년 시절 구상을 시작하여 무려 60년이라는 세월 동안 쓰고 고치고 덧붙이기를 반복했던 인류의 대서사시 파우스트의 완성이었습니다. 파우스트는 단순한 희곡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괴테 자신의 인생 전체, 그의 모든 지적 편력과 영혼의 투쟁이 고스란히 녹아든 거대한 우주였습니다. 일부에서 주인공 파우스트 박사는 세상의 모든 지식을 섭렵하고도 삶의 공허함에 절망하다가 인간을 파멸시키려는 악마 메피스토펠레스와 영혼을 건 계약을 맺습니다. 그는 악마의 힘을 빌려 젊음을 되찾고 순결한 처녀 그레트헨을 유혹하여 파멸로 이끄는 등 개인적인 욕망과 쾌락을 추구하며 방황합니다. 이는 괴테 자신이 젊은 시절 질풍노도의 격정 속에서 방황했던 모습, 즉 소우주에 갇힌 인간의 모습과 닮아 있습니다. 하지만 2부에서 파우스트의 여정은 대우주로 확장됩니다. 그는 신화와 역사의 세계를 넘나들고 정치와 전쟁에 참여하며 예술과 미를 탐구하고 거대한 제국을 건설하는 등 인류 전체의 경험을 압축적으로 겪어냅니다. 수많은 성공과 실패, 죄와 구원의 과정을 거쳐 마침내 100세의 노인이 된 파우스트는 눈까지 멀게 됩니다. 그러나 그는 마지막 순간까지 노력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는 인류를 위해 바닷물을 막는 거대한 간척 사업을 지휘하며 자유로운 땅에서 살아갈 미래 세대를 상상합니다. 그리고 그 위대한 비전 속에서 생애 최고의 만족을 느끼며 외칩니다. 순간이여 멈추어라. 너 정말 아름답구나. 결국 파우스트의 영혼은 악마에게 끌려가지 않고 천사들에 의해 구원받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그가 평생에 걸쳐 끊임없이 노력하며 애썼기 때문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괴테가 60년의 세월에 걸쳐 완성한, 그리고 82년의 인생을 통해 체득한 궁극적인 해답이었습니다. 인간은 불완전한 존재이며 수많은 과오와 실수를 저지를 수밖에 없다. 인생의 첫 단추를 잘못 꿰었을 수도 있고 잘못된 방향으로 한참을 달려왔을 수도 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결과가 아니다. 끊임없이 더 높은 곳을 향해, 더 나은 것을 향해 나아가려는 그 노력의 과정 자체야말로 인간을 신성하게 만들며 구원받을 가치를 부여한다는 것입니다. 1832년 3월 22일 82살의 노시인은 자신의 서재 의자에 앉아 조용히 마지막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가 남긴 마지막 유언은 더 많은 빛을 이었습니다. 평생 동안 어둠과 혼돈 속에서 질서와 진리의 빛을 찾아 헤맸던 한 위대한 영혼의 마지막 염원이자 앞으로 인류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엄숙한 외침이었습니다. 괴테의 삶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지금 당신의 인생이 캄캄한 터널 속에 있는 것 같습니까?
혹독한 시련의 무게에 짓눌려 남몰래 눈물 흘리고 있습니까? 기억하십시오. 그 눈물 젖은 빵이야말로 당신의 영혼을 살찌우고 인생의 진짜 맛을 깨닫게 할 것입니다. 남들의 속도에 뒤처지는 것 같아 조급하고 불안합니까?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속도가 아니라 당신의 심장이 가리키는 진정한 방향입니다. 과거의 실수와 잘못 꿰어진 단추 때문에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습니까? 용기를 내십시오. 언제든 단추를 풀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자유가 당신에게 있습니다. 괴테의 인생은 완벽하게 계획된 설계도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수많은 수정과 변경, 실패와 좌절의 흔적으로 가득한 초고에 가까웠습니다. 그러나 그는 단 한순간도 쓰기를 멈추지 않았고 그 치열한 퇴고의 과정 속에서 그의 삶 자체가 불멸의 예술작품이 되었습니다. 우리 각자의 삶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시련을 딛고 방향을 잃지 않고 끊임없이 더 많은 빛을 향해 나아가는 한 우리 모두는 자신의 인생이라는 단 하나뿐인 위대한 서사시를 써 내려가는 작가들입니다.